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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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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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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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화내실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에 모두 모두 앉았나요? 우리 영아부 한번 불러볼까요? 영아부 친구들 반짝반짝, 영아부 친구들 반짝반짝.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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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예쁘게 앉았죠? 이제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도 동그리가 우리 친구들과 같이 예배드리고 싶대요. 그래서 동그리도 같이 왔거든요. 동그리를 한번 불러볼까요? 어디 있을까? 동그리, 동그리, 동그리 숨었네. 동그리 불러보자. 동그라 동그라 빨리 나와라. 예배드리자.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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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동그리가 오늘은 생쥐 5마리 한번 해보고 싶대요. 그래서 우리 생쥐 5마리 한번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시작. 생쥐 5마리 구멍 안에서 뛰어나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어. 생쥐 4마리 구멍 안에서 뛰어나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어. 생쥐 세 마리 구멍 안에서 뛰어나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어. 생쥐 두 마리 구멍 안에서 뛰어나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어. 생쥐 한 마리 구멍 안에서 뛰어나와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네. <laughs> 잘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오늘 제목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습니다. 히스기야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했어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와, 히스기야 왕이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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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진짜 멋진 왕인 것 같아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이 쫙 붙여줄게요. 짜잔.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또 뭐라고 나와 있을까요? 짠 붙이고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뭐라고 했을까요? 그 다음에 짜잔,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사야 38장 1절 말씀. 아멘. 여기가 어딜까요? 유다왕 히스기야 왕이 살고 있는 왕궁이에요. 그런데 친구들아 자세히 보세요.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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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너무 아파하고 있어요. 머리도 아파요. 배도 아파요. 히스기야 왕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어요. 이제 곧 죽을지도 몰라요. 너무 아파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에 히스기야 왕을 누가 찾아왔어요. 누가 찾아왔을까요? 우와, 이분이 찾아오셨네요. 누구냐 하면 이사야 선지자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왔어요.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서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전해라 하는 말을 전해주려고 히스기야 왕을 이사야가 찾아왔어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히스기야 왕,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제 곧 죽게 될 것이다. 이제 너희 집에 네가 하고 싶은 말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이사야가 말했어요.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내가 죽게 된다고? 정말 내가 죽게 된다는 말입니까? 아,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히스기야는 이사야가 돌아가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아프지만 그 아픈 몸을 일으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벽을 쳐다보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정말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너무너무 아파요. 제 몸이 너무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요. 하나님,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의 병을 고쳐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히스기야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엉엉 울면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있을 때에 다시 이사야 선지자가 돌아왔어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 당신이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나를 당신에게로 다시 보내주셨습니다. 라고 이사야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병을 고쳐주신대요. 그러니까 이제 당신의 병이 3일 후가 되면은 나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저의 병을 고쳐주신다고요? 정말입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는 하인들에게 말을 했어요. 빨리 가서 무화과 반죽을 가지고 와서 임금님 얼굴에 붙여, 임금님 상체에 붙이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종들은 무화과를 열심히 열심히 가지고 반죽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픈 상처에 붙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붙이라니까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이마에도 반죽을 붙이고 또 상처난 부위에 또 붙였어요. 이렇게 무화과 반죽을 붙이고 나니까 히스기야가 이제 몸이 조금씩 조금씩 낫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내가 살아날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히스기야가 궁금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은 병이 나아서 3일 후가 되면은 성전에 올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말은 교회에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는 증거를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3일 후에 교회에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데 그 증거가 무엇이에요? 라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말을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해시계를 멈추게 해줄 수 있다고 말을 하셨어요. 그래서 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앞으로 가게 해줄까? 뒤로 가게 해줄까? 히스기야에게 물었어요. 자, 네가 증거를 달라고 하니까 해를 앞으로 가게도 할 수 있고 뒤로 가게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히스기야 왕이 곰곰이 생각했어요. 해가 앞으로 가는 거는 좀 쉬울 것 같아. 해가 뒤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확실한 증거를 봐야 되겠어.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저 해를 뒤로 좀 물러나게 했다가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라고 히스기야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해가 어떻게 됐을까요? 사랑하는 친구들아, 해가 하나님 앞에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했더니 뒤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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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물러났어요. 그리고 다시 앞으로 쑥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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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위치로 짠 하고 해가 돌아온 거예요. 우와, 히스기야가 깜짝 놀랐어요. 해시계의 그림자도 뒤로 갔다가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살려주시나 봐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려나 봐요. 이렇게 히스기야가 기뻐했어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떠나고 난 다음에 하루가 지났어요. 또 코 잤어요. 이틀이 지났어요. 아, 이제 3일째 되는 날이 내일인데 내 병이 다 나아야 할 텐데 히스기야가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또 세 번째 밤을 코 잤어요. 그랬더니 세 번째 밤에 자고 일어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우와, 히스기야 왕이 병이 깜짝같이 사라졌어요. 히스기야의 병이 나서 오, 정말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성전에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성전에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깨끗이 나은 거예요. 와, 이제 나는 교회 나갈 수 있다. 이제 정말 나는 교회 나갈 수 있다. 라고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이렇게 기뻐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아, 히스기야 왕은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라는 오늘 제목이잖아요. 히스기야 왕은 오늘 제목대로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플 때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했고요. 기쁠 때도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의 병을 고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쁠 때도 기도했어요. 언제나 언제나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멋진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곧 죽게 된 히스기야를 이사야를 통해서 병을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 몇 년 동안 더 살게 했는 줄 알아요? 친구들아, 놀라지 마세요. 15년을 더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셨어요. 우와, 좋겠다, 맞지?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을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15년 동안 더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언제나 언제나 기도해야 되는 우리 영아부 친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이어서 가족들을 만났잖아요. 그때 기도했나요? 와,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 친척 집에 갔다 왔을 때 하나님 무사히 집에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나요? 집에 돌아서도 기도했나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기도하면 좋겠어요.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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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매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멋진 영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쁠 때도 기도하고, 슬플 때도 기도하고, 아파요 아파요 할 때도 기도하는 그런 멋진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는 짝짝 기도 손 해볼까요? 자, 우리 전도사님과 같이 다섯 손가락 기도합니다. 첫 번째 손가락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 손가락 감사합니다. 세 번째 손가락 용서해 주세요. 네 번째 손가락 도와주세요. 다섯 번째 손가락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이제 엄마 아빠에게, <laughs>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히스기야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아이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과 같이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누구야? 히스기야 왕은 아플 때 어떻게 했지? 아, 그렇구나. 기도했구나. 우리도 아플 때 어떻게 할까? 그렇지, 기도해야지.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언제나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언제나 언제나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가 될 수 있도록 엄마 아빠께서 도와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어요. 밥 먹을 때도 아이의 손을 꼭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가 잠자리에 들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날 해가 쨍 하고 떴을 때 우리 아이가 일어날 때에도 우리 아이를 꼭 품에 안으시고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와, 매일매일 언제나 언제나 기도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몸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특별히 아빠에게 부탁드립니다. 아빠들은 쑥스러워서 기도를 잘 못하시는데요. 그래도 기도를 꼭 해주셔야 된답니다. 아빠가 출근할 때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갈 때나 유치원 갈 때나 어린이집 갈 때 우리 아이들을 꼭 품에 안으시고 아니면 머리에 손을 얹으셔서 그날 하루 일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누구누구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좋은 만남 속에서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 속에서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축복의 기도를 해주시면 그 아이의 일평생 그 축복의 기도가 밑거름이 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멋진 아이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기도는 정말 쉬운 거예요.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우리 아이들과 같이 멋지게 하나님과 대화하시는 그런 우리 부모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오늘 예배 너무 멋지게 잘 드렸어요. 짱 멋져요. 다음 주에도 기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 뿅.